예, 안녕하세요. 이제 저는 오늘 새벽에 지금 4시 49분 지금 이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오전반 4일차 승객님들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뭐 장마철이라서 지금 비가 많이 오고 하는데, 이럴 때일수록 승객님들 특히나 버스 탈 때 이제 그 바닥도 많이 미끄럽고 하니까 천천히 타고 천천히 내리는 그러한 습관을 들이면 참 좋겠어요. 뭐 저희들이 뭐 아무래도 시간이 바빠가지고 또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바쁘게 서둘 때도 있습니다만은 특히나 이렇게 비 올 때는 안전이 제일이니까 승객님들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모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안전운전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모두 기분 좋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